안녕하세요. 잠이안와서 하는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연세우유 피스타치오 생크림빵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세우유 생크림빵은 인기가 많죠. 스티커 하나 들어가 있지 않는데 어, 오픈런 할 만큼 인기 있는 어, 빵인데요. 우연히 씨유에 갔다가 피스타치오 생크림빵이 있더라고요. 가끔씩 그냥 흰 우유로 된 생크림빵을 사 먹었는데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리뷰를 하려고 사와봤습니다. 근데 저는 어, 그 씹히는 견과류가 피스타치오인 줄 알았는데 여기 보시면 볶음 아몬드 분태라고 씹히는 견과류는 피스타치오가 아니고 아몬드더라고요. 그리고 피스타치오는 피스타치오 페이스트랑 피스타치오 분태 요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러면 한번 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봉지를 뜯었을 때 이렇게 플라스틱 틀에 한 번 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. 빵을 보시면은 이렇게 좀 거뭇거뭇한 마치 초코빵 같기도 한데 초코 맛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꺼멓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뭐 먹물빵일까 라고 싶었는데 먹물로 된 그런 먹물빵도 아닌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크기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될까요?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무게가 상당해요. 그래서 봉지에는 백사십오 그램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제가 저울로 달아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플라스틱 몰딩된 자체로 올렸을 때 보시면 백육십칠 그램이에요. 그러면 백사십오 그램보다 더하다는 소린데, 그럼 플라스틱 몰딩을 한번 빼보고 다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지금 플라스틱 몰딩을 빼고 빵 무게만 달았을 때도 지금 잘 그림자 때문에 보이진 않는데 백오십구 그램이에요. 그래서 아주 빵빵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 요렇게 돌려보시면 요렇게 페이스트를 짜 넣은 구멍이 요렇게 발견이 되는데요. 요렇게 해서 페이스트를 짜 넣는 것 같아요. 그러면 한번 잘라서 단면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페이스트를 자른 구멍을 중심으로 해서 단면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지금 단면이 보이고요. 여기 보시면 아몬드 분태가 전체적으로 퍼져 있는 게 아니고 밑에 부분에만 이렇게 뭉쳐서 퍼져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씹었을 때는 그냥 크림 맛만 나다가 가운데 부분을 씹었을 때만 이렇게 왕창 요 분, 아몬드 분태 맛이 나서 음, 그거는 조금 그냥 이 자체에다가 페이스트에다가 같이 섞었으면 더 좋지 않았나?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지금 요 가운데에는 피스타치오 페이스트랑 분, 어, 레진이 들어간 생크림이 채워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요렇게 아몬드 분태가 채워져 있고, 그래서 크림도 되게 빵빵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. 이 상태로 먹으면은 피스타치오하고 요 아몬드하고 먹을 수가 없으니까 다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요렇게 지금 칼에 묻어있는 크림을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마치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을 먹는 맛하고 똑같아요. 달달하면서 고소하면서 피스타치오 맛 그 자체예요. 마치 빵이라기보다는 아이스크림을 먹는. 자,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. 아몬드의 씹히는 맛과 피스타치오의 고소한 맛이 같이 때려주고 생크림의 달달한 맛도 같이 쳐줘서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빵도 퍼석하지 않고 조금 촉촉하니 맛있습니다. 처음에 이걸 먹었을 때는 아몬드 그 분태 가루랑 크림이랑 따로 제가 먹었기 때문에 조금 크림이 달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이 아몬드랑 같이 씹으니까 어, 이 단맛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통 요즘 베이커리 가면은 이런 생크림 케이크도 칠, 팔천 원씩 하시잖아요. 근데 요거 혼자 먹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둘이서 요렇게 나눠 먹어도 가성비가 좋은 간식이 될 것 같아요. 네, 요렇게 오늘 간단하게 연세우유 생크림빵, 그 중에서도 피스타치오 빵 리뷰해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어, 비싼 간식 드시지 마시고 어, 요렇게 사 드셔보세요. 아, 그리고 가격을 말씀 안 드렸는데요. 가격은 하나에 삼천 원입니다. 네, 내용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